일 절에서는 백성들이 여호와의 종을 불신하는 내용이 있고요. 이 절에 보니까 세상적으로 눈길을 끌거나 또는 호감을 줄 만한 인물이 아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온갖 고통을 겪은 사람, 간구다, 예, 간고를 많이 겪었다. 이 얘기는 아, 많은 고난을 겪었다는 뜻입니다. 얼굴을 돌렸다라는 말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회에서 아, 얼굴을 돌리는 경우 어떤 거냐? 문둥병자, 문둥병자 그 환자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예수님이 고난을 겪고 냉대를 받았다, 그 얘기죠. 사 절에 보면 사람들의 그릇된 생각이 나오는데 뭐냐? 이처럼 고난과 재앙을 당하는 이유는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 거다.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십자가상에 매달린 예수님을 조롱하고 참 온갖 수모를 겪을 그런 어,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그 모습이 결국은 아, 목자를 떠나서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들의 운명은 목자 잃은 양처럼 결국은 사나운 짐승에게 삼키듯이 이 사람들이 아, 사단에게 어려움을 겪게 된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내용을 보면 여호와의 종이 당하는 고난의 의미가 뭐냐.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어려운 일을 겪으면 그냥 우리는 훈련대로 무슨 특별한 뜻이 있을 거야. 지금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이 고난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어. 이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되는 거예요. 예? 억울하다. 억울한 거 있죠. 그런데 이제 성경의 말씀을 구속사 관점으로 여러분과 제가 계속해서 공부하고 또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세례로 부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앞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계속하게 되면, 예, 고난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의미가 있다. 왜? 출애굽기 구조도에 고난은 우리가 첫 번째로 받아들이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배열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배열하신 고난이기 때문에 이 고난에도 하나님이 뜻과 계획이 있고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일이 있다. 이게 여러분과 저의 신앙의 고백이에요.
그러면 사 절부터 육 절의 이 고난의 의미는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대속이에요, 대속. 예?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았어요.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상의 죽음으로 우리가 예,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그런데 어, 죄로부터 건지는 이런 구원과 내 대신 십자가상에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죽으시고 예수님의 보좌로 우리를 올려보낸 부분들, 이게 대속이에요. 그럼 구속은 뭐냐? 구원과 대속이 합해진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사상이고 사실이고 진리예요. 예, 그래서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대속인데, 나의 죄, 나의 허물 때문에 멸시와 고통을 누가 겪었느냐? 예수님이 겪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이 이사야에서는 예언을 한 거예요. 앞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서 이런 어려움을 겪는다 말이에요. 그렇게 예언을 하는 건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예언했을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계속해서 성경이 강조하는 건 뭐냐? 내가 연약할 때, 그리고 원수된 짓을 할 때에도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다. 이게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골자예요. 그러면 여호와의 종, 여기서는 여호와의 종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그 고난을, 아픔을 겪는 결과가 뭐냐? 그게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니까 첫째, 내가 아, 평화를 누리는 거예요. 이때 평화는 에이레네예요. 에이레네. 예, 이 뜻은 뭐냐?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었는데 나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내가 분리됐다는 거예요. 이 분리된 상태가 계속되어지면 영원한 형벌이에요. 분리된 모습에서 어떻게 하나로 만들어주는 게 그게 평강이에요. 그러면 예수가 하늘에는 평강, 예? 아니요, 하늘엔 영광, 이 땅엔 평강. 예. 그 의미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멀어졌던 관계를 하나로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그게 평화예요. 그래서 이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다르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여러분과 저는 나음을 입고 죄의 용서를 받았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니까 칠 절에 끝까지 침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모습을 보게 되면 양들이 살려달라고 그러지 않아요. 살려달라고 막 울부짖고 그러질 않아요. 참 신기해요. 양들이 그냥 죽어요. 그냥 아무 저기가 없어요. 예수님은 무고하세요. 죄가 없어요. 고난당하고 그러면서도 채찍을 맞으면서도 자신의 의를 주장하지 않았어요. 정죄하지 않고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정죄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고 끝까지 순종했어요. 그 모습이 마치 털을 깎는 양, 털을 깎이는 양의 비유를 했어요. 팔 절에 보니까 저항하지 않고 순종한 사람들을 구약에서 보면 그래도 조금씩은 있어도 그래도 우리에게 롤모델이 대리되는 사람들을 보면 욥이 있고 모세가 있고 이사야 선지자가 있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생기는 고난과 고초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호소했어요. 하나님께 그 고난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호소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벗어나기를 구했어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죄를 강력히 주장했어요. 그러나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불평, 항의하는 거 하나도 없었다. 그냥 잠잠했다. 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가 되는 모습은 우리들이 겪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더라. 구절의 모습을 보니까 온전히 온유했다 그랬어요. 어떤 경우에도 폭력적인 그런 게 없었다. 거짓도 없었다. 대적들이 포악하고 무자비하고 그랬어도 예수님은 온유하게 일관적으로 대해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누구의 마음이에요? 예수의 마음이에요. 빌립보서에 보니까 이 장에 보니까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에는 그 예수님을 어떤 예수님으로 표현했냐? 겸손한 예수님으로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과 제가 지금을 살아갈 때에도 겸손한 예수님의 모습이 뭐냐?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나의 생각과 감정을 바꾸는 훈련들을 해요. 우리 장로님들은 이제 원복을 선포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세줄일기, 유월절 언약, 세례 언약, 시내산 언약 어떤 의미인지 그것을 계속해서 쓰고 묵상하고 저한테 카톡으로 올려줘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옆에 분한테 이렇게까지 신앙생활 해야 됩니까? 그거 물어보면 해야 된다고 얘기해요. 왜냐? 우리가 육신이 죽기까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냐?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산다라는 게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기도의 내용이나 또는 신앙생활을 보게 되면 자기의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부인하는 훈련을 하느냐? 거의 안 해요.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 상황에 지금 필요한 거 주세요. 대부분이 이런 기도지, 하나님 앞에 원래의 아담과 하와의 만든 모습처럼 자기 자신을 매일매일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 선포하고, 그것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때로는 시험도 때로는 우리 입장에서는 확신한 일에 거하는 그런 그 일들을 구체적으로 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 지금 계속해서 그 부분들을 저는 강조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 믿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과 제가 고민도 있고, 예수 믿은 이후의 삶에 내 삶의 변화를 추구하고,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정도. 그래서 성경의 말씀처럼 나를 따라와. 나의 언행을 따라오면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거야. 이 부분들에 있어서 많이 부족하더라. 그러면 그 부분을 위해서 우리는 육신이 있는 동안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훈련 중에 하나님의 임재가 능력으로 나타나는 경험도 있고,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 나를 통해 하나님의 모든 것이 흘러가는 하나님의 대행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자로, 이런 신앙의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십 절을 먼저 한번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을 찾아주시고요. 그럼 구 절에 보니까 아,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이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뜻해요. 부자와 함께 되었다 얘기는 예수의 시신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 부자 요셉의 묘에 예수님이 장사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기에는 속건 제물이라고 하는 게 분명하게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레위기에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우리가 배웠어요. 속죄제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서 제사를 드리며 용서를 구하는 게 속죄제예요. 속건제는 하나님의 물건 또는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그 모든 것들을, 어, 물건을 좀 상하게 했다든가 또는 권리를 침해했을 때에 배상하는 성격이 속건제예요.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예수님이 속건제이고 또 속죄제란 말은 없지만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사 징후, 어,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여기까지가 속죄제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게 지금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에서는 예수님이 속죄제와 속건제가 됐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자기 자식을 잡는데 하나님이 기뻐 흠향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레위기 때 저는 어제 알았어요. 어제. 왜 어, 번제, 소제, 화목제는 번제, 소제, 화목제는 하나님이 기뻐 흠향했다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번제, 소제, 화목제는 하나님이 흠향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아주 기쁘게 흠향했다는 표현이 있어요. 왜? 여러분과 제가 자, 자기 자신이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속죄제와 속건제는 의무제이기 때문에 기뻐 흠향한다는 게 없어요. 이렇게만 저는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예수를 상함 받게 하기를 원하고 질고를 당하게 했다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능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잡았다예요. 십자가에 죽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거를 기뻐해서 했다? 하나님 입장에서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나 이거 어제 깨달았어요. 지금까지는 의무제니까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야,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 이래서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릴 때는 이런 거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거 주일교에서부터 안양서부터 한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사과를 한다면 하나님께 사과 예물을 드려라. 회개의 예물을 반드시 드려라. 그리고 내가 잘못한 사람에게 배상을 반드시 해라. 이게 성경이 원하는 거다. 거절하면 그 사람 책임이에요. 여러분, 분명하게 해야 돼요. 속죄제와 속건제는 내가 당연히 의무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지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일들이 신앙생활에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기가 막혀요. 우리는 이번 부흥회 때에 이선희 교수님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학교 다닐 때에, 대학원 때에, 그리고 마치고 어, 대학원 때도 그분 밑에서 조직신학을 공부했어요. 저희 은사예요. 에, 목회 나와서 아내랑 흉내도 참 많이 냈어요. 저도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참 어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내가 하는 얘기가, 여보 우리는 아닌 게벼. 그래서 제가 은사도 사모하고 하나님의 그 모든 걸 할 때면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언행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살아야 돼요. 근데 그게 쉬운 거냐? 쉽지 않아요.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 믿고 정말 예수를 바르게 믿는다는 얘기는 내 스스로 어려운 일을 택하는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도와주신다. 저는 그렇게 봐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 그분이 속죄제가 되었고 속건제가 되었다는 오늘 십 절의 말씀이 저는 참 제 가슴에 다르게 와닿아요. 오늘 내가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한다는 얘기는 속죄제가 되고 속건제가 된다는 마음이 없으면 이루어지기 어려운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올 정도로 여러분들의 신앙은 일반 성도들보다는 저는 다르다고 봐요. 새벽에 나오는 일은 육신적으로는 나 죽었어 하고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내 육신의 편리함, 내 육신의 어떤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런 마음으로 오는 분들이 새벽에 오는 분들이에요. 이 새벽에 나를 위해서 속죄제가 되고 속건제가 되신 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내가 지금을 살아가는 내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결단하는 하루가 되고, 특별히 석장님, 교구장님들 절반 정도밖에 못 가요. 그래도 오고 가는 발걸음, 또 그것을 통해서 신앙의 유익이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